불 안 켰다.
온갖 사람들과 마주치는 노점에서 5년 동안 겪은 잊을 수 없는 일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요.
장사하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노점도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왜 이거 얼마예요? 내가 이제 10,000원이다 그러면 아 이게 무슨 소리냐, 아까 딴 직원은 이거 5,000원이다 그랬다. 어떤 손님이 황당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. 도대체 5,000원이라는 걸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실랭이들이 되게 많잖아요. 장사하다 보면 뭐 깎아달라 뭐하다 막 이렇게 하는데 제가 원래는 손님들한테 부정적인 단어를 안 쓰거든요. no라는 말도 잘 안 하는 사람인데 그날따라 제가 글쎄 너무 실랭이라다가 지쳐가지고 나도 모르게 딴 데 가서 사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제가 그날 밤에 진짜 눈이 퉁퉁 붓도록 울었어요. 박향희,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? 어? 너 아직도 이렇게 가난하게 살고 싶은 거지? 아직도 자존심을 못 버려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. 진짜 저는 빨리 이 장사가 잘 돼가지고 가난을 벗어버리고 싶은데 내가 아직도 그 자존심을 못 버린 그것 때문에 밤새 울었던 기억이 나요. 그러고 눈이 퉁퉁 부었어요. 막 아침에 일어났더니 진짜 눈이 볼록하더라고. 하도 많이 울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가 장사, 그러니까 옹기점 할 때 그랬었으니까 아마 2, 3년 차?
그때가 몇 년 차예요?
네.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김 세 봉다리를 쌌어요. 그리고 그 집을 이제 물어 물어 찾아갔어. 그 집에 가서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어제 딴 데 가서 사라고 그래놓고 내가 나타나가지고 제가 어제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정말 그런 말을 장사하는 사람이 써서는 안 되는데 제가 그런 말을 쓴 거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. 너무 죄송합니다 하고 죄송해서 김 싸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이 김 좀 드셔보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김을 드리고 왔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그 자존심 버리는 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. 그 예로 한 번은 또 이제 어떤 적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옹기점도 하고 계란도 팔고 김장사도 하고 녹차장사도 했어요. 왜냐면 그 골목에는 사람이 진짜 안 들어와요. 거기가 이제 쇼핑하는 골목이 아니에요. 메인 통로에서 거의 쇼핑이 이루어지고 육거리 시장을 10년 정도 장을 봤던 사람이 그 골목이 있는 줄 몰랐대요. 그럴 정도로 외진 골목이었는데 식당들이 쭉 있는 장사 진짜 안 되는 그 골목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나밖에 없대요. 그 정도로 정말 죽은 골목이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안 와. 와, 진짜 막 2시간에 한 명 볼까 말까요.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한 거야. 그래? 그래. 많이 안 오면 한 명한테 2개 팔면 되지? 한 명한테 3개 팔면 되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대신 이렇게 보니까 땅은 넓은 거예요. 메인에 비해서 내 자리가 되게 넓은 거예요. 한 명이 와서 4개 사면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메인 통로에 비해서는 자리는 되게 나쁘지만 장점이 있더라고요. 첫 번째가 뭐냐면 죽은 골목이니까 아무도 장사를 안 오니까 자리가 넓어 일단. 그리고 메인 골목이 아니다 보니까 차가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와, 이것 봐라. 어느 시장이나 시내 한복판에 시장이 있거든요. 메인이잖아요. 아, 여기 이 도매 장사를 하면 되겠구나. 도매 장사꾼들이 차를 갖고 오면 되겠구나. 이 생각을 제가 딱 든 거예요. 여기서 사람한테는 한 사람한테 세네 개를 팔면 되고 오토바이나 차가 직접 들어올 수 있는 도매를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옹기점도 하고 계란 장사도 하고 뭐 보성녹차 대리점도 하고 김 장사도 하고 여러 장사를 했어요. 이제 그 무렵에 그 골목 끝에 싸움을 되게 잘하시는 어떤 이제 사장님이 계셨어요. 동네에서 시끄러우면 다 그분이 싸움한 거야. 욕을 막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욕을 막 하시는 그런 분이셨는데 하루는 오자마자 우리 같이 계신 분들을 목살을 막 흔드는 거예요. 막 야, 이 새끼야, 너네가 계란판 우리 집에다 버렸지 막 이러는 거예요. 깜짝 놀라갖고 사장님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골목 끝에 그 가게 바로 앞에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있었어요. 사람들이 거기다 자꾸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. 근데 거기에 계란 껍데기가 있었나 봐. 그러니까 제가 계란 장사니까 계란 껍데기를 버렸다고 생각한 거예요. 저 진짜 안 버렸거든요. 너네 이 노점하는 주제에 응? 너네 말이야, 내가 전화 한 통이면 그냥 쫓겨난 인간들이 너네 내가 시청에 전화해서 그냥 단박 자른다 이런 말부터 그 속상한 말을 너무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. 그날 밤에 진짜 밤을 새웠어요. 잠을 못 자겠는 거야. 그 낮에 상처받은 게 너무 커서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. 정말 시장 바닥에 못 살겠구나. 어쩜 사람들이 그럴 수가 있을까. 내가 버리지도 않은 건데 버렸다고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이런 시장을 떠나야 되겠다. 밤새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아침에 눈을 떴어요. 그러니까 내가 밤새 이런 생각이 든 거야. 그래, 저 사람은 참 나쁘지만 저 사람이 사람들이 쓰레기를 그 집 마당 앞에다 버려갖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야. 그래서 그래, 쓰레기를 치워주자. 그 쓰레기 봉다리랑 빗자루랑 이제 쓰레받기랑 양동이 이제 물 하나 들고 가서 막바로 쓸으려고 하니까 조금 자존심이 상하더라고. 근데 마침 일찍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. 제가 그 집으로 들어갔어요. 안녕히 주무셨어요. 저 진짜 계란 판 안 버렸어요. 그런데 그동안 사람들이 쓰레기들을 많이 버리고 그래서 사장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여기 쓰레기를 치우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가갖고 쓰레기를 치워줬어요. 근데 그 다음부터 보통 노점에서 장사하면 아줌마라고 부르거든요. 저쪽에서 그 사장님이 나한테 아, 입이 아 하려고 아 이러다 말고 사장님 이러더라고. 극하게 힘든 상황을 참아내니까 갑자기 제가 그 시장에 사람들은 다 아줌마인데 사장님이라고 부르게 됐어요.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노점에 장사하려니까 그것도 되게 힘들게 리어카를 만들었어요. 그때 한 100만 원 들었나? 이제 화물차가 이 리어카를 싣고 육거리 시장에 주차장에 내려주면 내가 그거를 끌고 내 자리까지 와야 돼. 뭐 별거 아니잖아요. 근데 그때는 밤에 잠을 못 잤어요. 아, 내가 내일 아침에 그 리어카를 끌고 내 자리까지 어떻게 올까? 뭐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. 그까짓 거 뭐요. 근데 진짜 밤새 잠을 못 창피해가지고 그 리어카를 끌고 내 자리까지 도저히, 지금 리어카를 끌으라고 하면 별거 아니잖아요. 근데 그때는 정말 돈이 없는 사람이 그 리어카를 끈다는 생각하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그랬는지 하여간 잠을 못 잤어요. 그 다음날 리어카가 왔어. 그때 남자들이 그거를 화물차에서 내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. 비켜보세요. 딱 이러고 제가 제일 먼저 가서 리어카를 딱 잡았어. 그리고 그걸 내렸어. 야, 사람이 생각 한 끗 차이더라고요. 그때부터 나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리어카를 끌고 다니는 부끄러운 나는 이런 생각을 안 했어. 아우, 박향이 멋지다. 야, 너는 이런 리어카를 막 끌고 다니면서 넌 막 장사도 할 수 있고 너 정말 멋지구나. 그 다음부터 내가 너무 멋진 거예요. 그래, 나는 이런 리어카를 끌고도 막 다닐 수가 있어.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밤새워서 고민했던 그거가 막상 실천하는 순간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거 끌고 가봤더니 아무것도 아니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그 장사도 나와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 누군가가 와서 내 거를 팔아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나와의 싸움인데 내가 자존심을 못 버리는 거. 그것만 생각했어요. 누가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건 중요하지 않아. 내가 이걸 참을 수 있는가, 자존심을 버릴 수 있는가, 그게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밤새 울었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또 하나는 저는 진짜 수음을 못해요. 시장에서 저한테 외상을 하고 가잖아요. 그럼 돈을 저한테 줄 사람이 저만큼 오면 내가 도망가요. 내가 이렇게 도망가요. 돈 주세요 이런 말을 못하는 거야. 그 사람이 미안해 할까봐. 근데 제가 이제 하루는 박향이 저기 저 아줌마 온다. 너 말해야 돼. 너 빨리 3만 원 달라고 말해. 말해. 너 또 애들이 우는 거 볼 거야? 저한테 이러면서 용기를 내가지고 가가지고 저기요 이렇게 저한테 3만 원 주실 거 있어요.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나와의 싸움이 되게 기억이 남아요. 나를 극복하는 거. 그리고 또 힘들었던 거는 매일 돈이 없어요. 매일 뭐 어떤 날은 가스가 그때 13,000원인가 14,000원인가 그랬었는데 김을 구울 때 연기가 나면 사람들이 김을 사가는데 연기가 안 나면 김을 안 사가는 거예요. 이미 이제 구워놓은 게 이렇게 진열해 놨잖아. 김을 굽지 않으면은 안 와. 김을 구울 때 이렇게 냄새가 나잖아요. 김을 막 굽고 있으면 또 현란하게 움직이니까 그 모습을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김을 사는데 구워놓은 거 보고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게 안 사가요.
그런데 가스가 떨어진 거야. 그 가스가 떨어지면 김을 풀 수가 없는 거야. 근데 김이 팔려야 가스를 사는데 안 팔리는 거야. 그러면 제가 오봉에다가 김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이고, 우리 골목엔 사람이 없으니까 큰 길로 나가요. 큰 길로 나가서 김을 팔면 왜 김 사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왠지 왜 성냥팔이 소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왠지 이제 그런 거를 막 사세요 이런 걸 전혀 안 해봤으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야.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김 사세요 이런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, 맞아, 김 사란 말은 못해도 김 시식하세요 이 말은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사세요 이거는 내가 팔려고 하는 거잖아요. 시식하세요 이거는 공짜로 주는 거잖아요. 시식하고 가세요. 그리고 파는 사람이 아닌 뭔가 행사 요원처럼 시식하러 나왔다라는 느낌을 하니까 사람들이 안 사가도 상처를 안 받는 거야. 그거 이상하대요. 왜냐면 내가 김을 싸가지고 드시라고 하면서 저는요 저기 안에 골목에 있어요. 이거 드셔보시고 맛있으시면 저 뒤로 오세요. 그러니까 김 사세요를 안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용기가 나는 거야. 그래서 김 맛보시고 가세요. 맛있으시면 저는 저 뒤에 있습니다. 저 뒷골목으로 오세요. 이랬는데 사람들이 바로 사가시더라고.